안녕하세요, SuperDaddy Yun입니다. 국민 녹음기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선택하고 있는 portable hand recorder H1N, H1N의 구성품과 그리고 H1N의 액세서리 패키지인 APH1N에 어떤 액세서리가 들어있는지 지금 한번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1N을 보여드릴게요. H1N의 기본 구성품은 오직 이 H1N 녹음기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녹음기 하나만 들어있기 때문에 이 본품 하나만 구입하신 분들은 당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녹음을 하려면 micro SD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메모리 카드가 없으면 아예 녹음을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H1N 제품을 구입하실 분들이라면 SD 메모리 카드도 꼭 함께 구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이거 하나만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런 ZOOM APH1N이라는 액세서리 패키지를 함께 구입을 하시게 됩니다. 액세서리 패키지에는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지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H1N 그리고 APH1N의 액세서리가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하나씩 장착해 보겠습니다. 삼각대는 이 밑부분, H1N의 밑부분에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스펀지 같이 보이는 이건 이제 윈드스크린이라고 불러요. 이 윈드스크린은 언제 쓰는 거냐면 이 윈드스크린을 쓰지 않으시면 외부에서 촬영하실 때 바람 소리가 다 들어가요. 그리고 실내에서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얘기를 하다가도 제가 좀 강하게 또 저의 이 말을 하다 보면 이제 코에서 이제 좀 바람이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바람 소리가 이제 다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깨끗한 음질을 얻으시기 위해서는 스펀지로 된 윈드스크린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혹은 이런 털이 달려있는 windscreen, dead cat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걸 달아주게 되면 야외에서 촬영하실 때는 훨씬 더 많은 바람 소리를 잡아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장착합니다. H1N을 보관할 때 정말 딱 맞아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런 패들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클립 어댑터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5핀 케이블 아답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1N을 처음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AAA 배터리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스위치를 하나, 둘, 2초 동안 내려주시면 이렇게 전원이 켜져요. 그리고 지금 메모리 카드가 없다고 뜨는데 H1N 기본 구성품에는 SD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SD 메모리 카드는 꼭 주문하실 때 이제 같이 주문하셔서 제품을 받으시자마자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메모리 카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들어갔다는 멘트가 나오고요. 이제부터 바로 녹음하실 수 있는 이제 상태가 되는 겁니다. 녹음에 앞서 몇 가지 설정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실내에서 이제 촬영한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 일반적으로 세팅하시는 기준은 오디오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여기 있는 부분의 숫자가 계속 바뀌죠. 이 저장하는 이제 음성 타입을 설정하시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48에 16비트로 맞춰주시고 로우 컷은 5% 해두시거나 일반적으로 이제 160 정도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limiter 기능은 뭐냐면 중간중간 갑자기 이제 튀는 소리가 들어올 때 그 튀는 소리를 이제 막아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가급적이면 이제 켜두시는 게 좋고요. 오토 레벨은 꺼두시는 게 좋아요. 이 오토 레벨을 켜두시게 되면 이 소리가 갑자기 크게 들릴 때에는 또 소리를 억압해서 이제 좀 눌러주고, 소리가 작게 되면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또 볼륨을 키워서 소리가 이제 크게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의도대로 소리가 들어가지가 않을 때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 레벨은 꺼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다이얼은 실내에서 촬영을 하신다라면 보통 한 이제 8 정도에 기본적으로 이제 세팅을 해두시면 되는데, 이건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서 조금씩 왔다 갔다 좀 조절을 해주시면 좋아요. 조절을 해주시면서 어느 소리가 지금 가장 적합한지, 그 적합한 기준은 밑에 보시면 이 마이너스 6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마이너스 12가 있는데 녹음하고자 하는 그 소리의 상태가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12에 왔다 갔다 하는 이 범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제가 이제 이거를 0으로 맞추니까 거의 소리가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요걸 키워주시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키워서 6에서 12 정도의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12 정도 사이로 들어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바로 녹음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가운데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음이 시작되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녹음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가장 최근에 저장된 파일이 재생되고요.
녹음이 시작되고요. 네, 이렇게 듣던 와중에 이제 또 멈추고 싶다면 이 멈춤 버튼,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내가 녹음했던 파일을 이렇게 앞으로 뒤로 찾아가면서 음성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옆부분을 보시면 line in 포트가 있습니다. 별도의 핀 마이크나 외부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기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 마이크에 들어오는 소리를 담아주는 기능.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휴지통 모양이 있는데 지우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을 하셔서 휴지통을 누르시면 지울 건지 안 지울 건지 묻게 됩니다. 그래서 지우겠다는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지워지게 되고요. 다음은 세팅 모드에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세팅 모드에 들어가시려면 휴지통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고 이 홀드 버튼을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전원이 켜지면서 바로 세팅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곳에서 이제 날짜와 LCD, 배터리, auto power off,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기타 설정들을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장 초기화까지 하실 수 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모든 게 이제 다 되셨으면 exit를 누르시면 이렇게 저장을 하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연결하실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연결하고 또 컴퓨터나 노트북에 연결을 하시게 되면 외장형 마이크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반대쪽에 보시면 line out 포트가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음성을 이어폰이나 헤드셋으로 들으실 수 있고 별도의 케이블을 이용하신다면 스마트폰이나 카메라의 외부 마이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볼륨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이런 스피커가 있습니다. 오늘은 H1N과 APH1N의 구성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H1N을 활용해서 스마트폰, 카메라, 그리고 노트북에 외장형 마이크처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